자, 소종섭의 시사쇼 오늘 두 번째 순서는 EU에서 이 내연기관 차량들을 퇴출하겠다, 이러한 정책을 철회했다라는 뉴스입니다. 이게 우리가 쉽게 이제 생각할 때 유럽 하면 이른바 친환경의 선두주자 개념으로 우리가 보고 있고, 그런데 이러한 정책을 철회했다. 상당히 이제 친환경적인 측면에서 본다면 후퇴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도 국제 관계에 여러 가지 역학이 작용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문제 이현우 기자와 함께 좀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자, 이현우 기자, 이게 EU가 내연기관 차량의 완전 퇴출 계획을 철회했다. 원래는 2035년까지 배기가스 감축량 제로로 만들기로 했는데 그거 다 그냥 없던 걸로 하겠다. 그러면 이게 이제 어쨌든 자동차 산업 전반적인 데 미치는 영향 이런 것도 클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사실 생각하기에 기후변화 이런 거에 유럽 쪽이 가장 어떻게 보면 앞서갖고 그걸 많이 강조를 해왔고, 그래서 친환경 이런 쪽도 우리가 그쪽 가서 많이 뭐 배운다 이런 얘기도 많았는데, 이게 지금 왜 이렇게 유럽이 갑자기 친환경 기조에서 확 돌아선 겁니까?
네.
이거 어떻게 이해해야 돼요?
네, 유럽연합의 이번 발표가 좀 전 세계적으로 충격을 줬던 게, 유럽에서 처음에는 이제 2035년까지 내연기관 차량 생산은 완전히 중단하겠다.
네. 음.
배기가스 배출량은 2021년 대비 100% 감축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었다가 내연기관 차량 생산 계속하겠다로 바뀌었고요.
네.
<laughs> 예.
그러니까요.
그리고 이제 배기가스 배출량 감축도 100%에서 90%로 갑자기 10%가 낮아졌습니다.
음. 네.
아무래도 이런 친환경 기조 변동에는 여러 요인들이 작용을 했지만 일단 무엇보다도 미국에서 친환경 기조를 강조했던 바이든 행정부가 이제 끝이 나고 새로 트럼프 행정부로 바뀌면서 이제 아예 기존의 전기차 보조금이나 아니면 친환경 규제가 모두 철폐가 됐기 때문에 그 영향이 크지 않을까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음. 아하.
이제 미국의 경우에는 포드 같은 대형 차량 업체들은 이제 사실 모두 전기차 생산 라인으로 교체를 하려다가 트럼프 대통령이 집권을 하면서 다시 내연기관 차량 라인을 되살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네.
근데 이렇게 되니까 유럽 자동차 제조사들도 굉장히 큰 비상이 걸렸는데요.
음.
사실 지금 전기차 시장은 대부분 이제 중국 주도로 지금 시장이 재편이 된 상황이고, 하이브리드 차량 시장은 우리나라나 일본 차량들이 오히려 강세를 보이고 있는 상황이고, 그런 상황인데 세계 최대의 차량 시장인 미국 시장에서 내연기관 차량 규제가 이제 전부 사라진 거죠.
음.
그렇게 되니까 결국 기존에 있던 내연기관, 전기차, 하이브리드 이 시장이 그대로 남아있게 되니까 그러면은 유럽 자동차는 도대체 어디에 강점을 둬야 되냐 이런 문제가 지금 발생을 하게 된 겁니다.
네. 아. 그 공간을 찾기가 애매모호해진 상황이 돼버린 거군요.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그러면 유럽 차량 제조사들은 자칫하면은 모든 차량 시장 부분에서 경쟁력을 잃을 수 있다. 이런 우려가 생겼다고 하고요.
네.
그래서 독일과 이탈리아의 유명 차량 제조 브랜드들이 이제 여름부터 중점적으로 유럽연합이나 유럽의회 쪽에 굉장히 많은 로비전을 펼쳤다.
네.
그런 보도가 많이 나왔었습니다. 물론 지금 환경단체들은 굉장히 크게 반발을 하고 있다는데요. 이제 근데 유럽 상황 자체도 지금 먼저 친환경 정책을 얘기했을 때와는 굉장히 많이 달라졌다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중동 전쟁이 겹치면서 주요 생필품이나 에너지 가격이 엄청나게 치솟았고, 앞으로 이제 상당 부분의 예산을 이제 방위비 증액에도 써야 되는 입장입니다.
네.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크라이나 전쟁이 끝나도 경기 상황을 개선하기가 굉장히 어려워진 상황인데요. 에너지를 중심으로 생필품 물가는 너무 많이 올랐는데 여기에 만약에 경기 침체가 가세가 되면은 이제 서민 경제가 완전히 무너져 내릴 상황에 놓여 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친환경 정책은 일단 후퇴를 시키고 자동차 업계의 희망대로 내연기관 차량 생산을 유지할 수 있도록 규제를 완화했다.
네.
그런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역시 그 뭐 경제 문제 앞에서는 뭐 누구도 버틸 수가 없는 거군요. 미국의 그런 정책 변화 그리고 속에서 또 전쟁 이런 영향으로 유럽에서의 친환경 정책이 크게 지금 후퇴하고 있다라는 얘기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보통 우리가 이런 뭐 친환경 정책 얘기하고 할 때 기후온난화 얘기를 하잖아요.
예.
굉장히 기후온난화가 이게 기후위기가 심각하다. 당장 하루라도 빨리 지금 이렇게 정책을 친환경 정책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그동안에 목소리를 높였던 게 또 유럽이기도 한데 이 기후온난화랑은 이렇게 정책을 바꾸게 되면 영향이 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이게 아무래도 이 지구온난화, 친환경 정책 관련을 해서는 예전과는 좀 다른 이야기들이 또 나오게 되면서 이제 과학계에서도 좀 역설적인 연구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아, 그 자체도 조금 과거와는 좀 다른 어떤 흐름이 지금 나타나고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이제 전 세계적으로 기상이변이 심화가 되고 이제 지구온난화의 주범은 배기가스다.
네.
배기가스를 무조건 감축해야 된다는 내용의 연구들이 주를 이루었었는데요. 근데 최근 일부 연구에서 실제로 배기가스가 감축된 지역의 이제 기온을 살펴보니까 오히려 지표면에 닿는 태양열이 증가를 해서 표면 기온이 더 올라갔다. 이런 연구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배기가스 배출로 나오는 이제 먼지들이 이제 주로 이제 구름을 만드는 씨앗이 된다고 하는데요.
네.
이게 줄어들어서 오히려 구름의 양이 줄어들고 태양광 반사율이 낮아지고 있다. 이런 연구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이제 지구온난화가 그럼 정말로 배기가스 때문이었냐 아니냐부터 시작을 해서 너무 많은 학설들이 충돌을 하기 시작을 하니까 과학계에서도 논란이 지금 이어지고 있고, 이것도 이제 친환경 정책 후퇴에 상당한 영향을 끼치지 않았나 그런 이야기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예. 음, 네.
그리고 지금 사실은 이 온난화 문제 자체가 나라마다 처한 상황도 많이 다르기도 한데요.
음.
이제 러시아나 캐나다 같은 북극권 국가들은 온난화를 부정적으로만 보고 있지를 않는 상황입니다.
아, 그 이제 그렇겠죠. 얼음이 많이 녹으면 그 안에서 금을 캐낼 수도 있고, 그죠?
네, 그렇습니다. 오히려 지금 이들 국가들은 그동안 빙하로 닫혀있던 북극 항로가 열리게 되면서 관련 개발 사업들이 많이 추진이 되고 있고요.
음,
특히 러시아의 경우에는 지금 석유와 천연가스 생산의 절반 이상이 북극 지역 생산으로 바뀔 정도로 온난화 수혜가 오히려 나타난 지역들도 나오고다 보니까 이제 인식이 많이 달라졌다는 건데요.
네. 음,
지금 사실 북극 항로 문제는 이제 미국과 중국, 일본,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많은 나라들이 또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러한 변화들이 친환경 정책 후퇴에 굉장히 큰 영향을 주고 있다. 이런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했던 친환경 정책에 대한 흐름 이런 것도 많이 바뀌고 있고, 친환경이라는 그것을 보는 시각도 여러 가지 좀 논란이 많이 제기된 그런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겠군요. 자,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이제 중국은 오히려 친환경 정책을 강화하고 있다. 아, 이런 얘기가 있던데 그 이유는 또 뭔가요?
네, 사실은 이제 중국은 지난 9월에 시진핑 주석이 배기가스를 7%에서 10% 감축하겠다. 전 세계에 공언을 한 이후부터 실제 계속 감축에 나서고 있고 미국보다 지금은 더 적극적인 상황인데요.
네, 네,
중국은 오히려 2040년까지 이제 전 세계 전기차 시장의 80% 이상을 장악하겠다. 이제 그런 목표를 내세우고 하이브리드 차량을 아예 2035년까지 내연기관 차량의 100%를 하이브리드 차량으로 바꾸겠다는 목표까지 내세웠습니다.
음, 네,
물론 이게 아무래도 중국이 전기차나 친환경 차량 산업에 있어서는 이제 저가 공세를 계속 펼치다 보니까 전 세계 거의 모든 시장을 장악을 하게 되면서 이 산업적 측면에서 친환경이 중국에 유리하다 이런 측면이 많이 작용을 한 걸로 보여지는데요.
음, 네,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중국이 아무래도 대기오염 문제에 대해서는 국내에서도 굉장히 심각한 국가다 보니까 이제 정부에서도 배기가스 감축을 해야만 이제 자국 내 환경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아하,
그 부분에서 상당히 역점을 두고 있는 걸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이제 미국과 유럽과의 이제 경쟁 체제, 그 공급망 문제 때문에 이제 중국이 더 친환경을 지금 역점을 둔다는 이야기도 나오는데요. 사실 미국과 유럽에서는 지금 현재 이제 희토류 문제에 있어서 특히 이제 중국과 관련된 공급망 변동이 지금 필요한 상황이다 보니까 그동안은 환경 규제에 막혀있던 희토류 채굴 사업이나 재련 사업들의 규제를 다 풀고 본토에서 다시 채굴을 시작한 상황입니다.
네, 음흠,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오히려 그런 부분들을 부정적으로 이제 바라보면서 이제 중국은 이제 유럽이나 미국의 그런 변화, 그런 자기네들의 이해관계에 따른 이런 변화와 관계없이 우리는 국제사회 의무를 다한다.
아,
이런 식의 이미지를 이제 만들어서 이른바 이제 그린워싱이라고 하는 친환경을 통한 이미지 개선 작업에 나서는 게 아니냐, 그런 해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음. 아, 중국은 또 중국 나름대로 어쨌든 이 기회를 활용해서 산업적인 측면에서나 국제사회에서의 이미지 관리하는 측면에서 적극적으로 친환경 정책을 취하고 있는, 어쨌든 이 친환경 정책을 둘러싼 미국, 유럽, 중국의 움직임도 상당히 좀 시사하는 바가 있네요. 근데 우리나라 입장에서 보면 이게 유럽에서 친환경 정책이 후퇴하고 내연기관 차들을 다시 이렇게 생산하게 되고 이러면은 우리나라 특히 자동차 시장 관련해서 봤을 때도 이게 별로 그렇게 우리로서는 뭐 반가운 뉴스만은 아니다, 또 이렇게 볼 측면이 좀 있는 것 같은데요.
네, 이게 <clears throat> 아무래도 우리나라 자동차 시장 상황에서도 내년부터 좀 쉽지 않은 시장 환경이 나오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결국에는 이 문제는 미국과 유럽이 사실상 기존 전기차 시장은 이제 완전히 중국과의 경쟁은 포기를 하겠다, 이런 선언을 한 것이나 다름없기 때문에 결국 저가형 전기차 시장은 완전히 중국이 석권을 하고 대신에 이제 미국과 유럽은 다른 시장에서 이제 점유율을 높여나갈 그런 의향을 보이는 게 아니냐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음. 음흠. 네.
사실 지금 이제 새로운 미래형 자동차로 각광을 받고 있는 자율주행 차량이나 아니면 이제 날아다니는 자동차, 이른바 이제 플라잉 카 시장 같은 신기술 개발은 미국과 유럽을 중심으로 또 진행 중인 상황인데요.
네. 아, 최근에 그 해외 토픽에 한번 나왔었죠. 날아다니는 차 170km까지 시속 낼 수 있다고, 예, 뉴스 봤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결국에는 이제 고급 시장 브랜드는 이제 미국과 유럽 쪽에서 계속 끌고 가고, 저가형 시장은 중국이 장악을 하면서 양분화가 심화가 되면은 결국 한국 이제 자동차 제조업체들은 이제 우리나라는 이제 자동차 내수 시장이 그렇게 큰 나라가 아니고 대부분 수출을 많이 해야 되는 상황인데, 이렇게 양분화된 시장에서 어디에 강점을 둘 것인가, 어느 시장에서 이제 지분을 확보를 할 것인가가 큰 과제가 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음흠. 네.
또 한 부분은 또 이제 내연기관 차량 자체도 지금 기술 발전이 계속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음.
그리고 또 유럽의 결정으로 차량 생산 운용 기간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고효율 차량 기술 개발 이 부분도 지금 유럽 쪽에서 다시 활성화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서도 경쟁이 더 치열해질 걸로 예상되고 있기 때문에 시장 흐름을 선도하거나 적어도 더 빨리 따라갈 수 있는 기술 개발이 이제 무엇보다 중요할 것 같다는 내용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어쨌든 내연기관에서의 기술 경쟁도 해야 되고 또 전기차 관련된 중국과 속에서의 틈새 시장 이런 것들을 어떻게 만들어 갈 것인가, 또 신기술, 플라잉 카 이런 부분은 어떻게 할 건가, 하여튼 뭐 자동차 업계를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머리가 좀 복잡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